아, 오늘은 동탄 이 신도시에서 센 하는 그 센텀폴리스 오피스텔 분양하는데 그 오피스텔 모델하우스에 나왔습니다. 지금 현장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제, 어제와 오늘에 이어서 오늘은 토요일이라 더구나 사람이 엄청 많네요. 줄을 서 있는 현장입니다. 자, 조금 있다가 저희는 모델하우스에 들어갈 거예요. 일단 들어가기 전에 여기 요 호수공원에서 여기까지 보는 아, 어, 버스들이 이렇게 많이 늘어서 있는 걸 볼 수 있어요. 저 앞에 오미린 <coughs> 호수공원 <coughs> 앞에 저 대우 푸르지오 아파트도 보이고 <coughs> 이제 저희는 조금 있다가 들어갈 겁니다.